네, 안녕하세요. 정미경입니다. 오늘은 제가 아침 식사를 한번 찍어보도록 할 건데요. 일단은 준비물 소개부터 제가 해드리도록 할게요. 먼저 레진, 그 다음에 죄송합니다. 이게 가끔씩 넘어질 때가 있어요. 그리고 니스는 코팅용으로 쓰려고요. 원래는 바니쉬 쓰려고 했는데 니스밖에 없더라고요. 그리고 섞을 판과 이쑤시개, 그리고 이 세 종류의 포스터, 이 세 종류 색깔의 물감, 그리고 제가 필요한 것만 이렇게 빼봤어요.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제가 얘는 계란이랑 식빵, 그리고 얘는 소시지, 그리고 얘는 샐러드 할 거, 그리고 얘는 주스 만들 때 쓸 거고요. 컵으로. 네, 잠시만요. 네, 그 다음에 그릇인데 이건 천점으로 만들었고요. 그리고 제가 소개 못 드렸는데 빨간색 물감도 필요해요. 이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그릇에다가 여기 좀 시간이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. 일단은 다 빼주고요. 빼주신 다음에 여기다가 레진을 짜주세요. 레진하고 노란색 물감 준비해주셔서 섞어주세요. 네, 이렇게 섞어줬고요. 이제 계란 토핑 준비해 주셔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섞어주세요. 소스용으로 쓰려고 했었거든요, 제가. 이렇게 잘 안 발라지네. 진짜 소스용으로 쓸 거라서 진짜 조금만 해주셔야 돼요. 이거는 이렇게 약간 조금만 겉에만 묻혀줬고요. 여기를 계란은 여기다 두시고 이제 소시지 준비해주세요. 소시지는 또 레진이랑 갈색 물감 준비해주세요. 섞어주세요. 네, 이렇게 소스 묻혀가지고 이렇게 해줬고요. 이제는 식빵 한번 해볼게요. 식빵은 한쪽에만 잼을 발라줄 거라서 네, 또 레진이랑 빨간색 그 물감 준비해서 섞어주세요. 네, 이렇게 식판까지 올려줬고요. 이제는 샐러드 한번 해볼 건데, 샐러드는 그냥 아무것도 없이 그대로 레진만 짜주세요. 레진만 짜주시고요. 자몽 토핑이 다 없어진 것 같은데. 잠시만요. 네, 이렇게 샐러드까지 됐고요. 이제 오렌지 주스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오렌지 주스는 멈추는 거 없이 그대로 하도록 할 거고요. 네, 컵 빼주시고, 레진도 이건 조금만 해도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컵이 작기 때문에. 우와, 컵이 작으면 진짜 조금만 해도 될 것 같아서요. 네, 주황 색깔 물감을 섞어 올게요.